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한번 따라합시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주신 말씀 가지고 하나님 말씀 전할 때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예수님의 기적의 이야기 가운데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여주는 유명한 말씀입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남자만 5,000명이 배불리 먹고 남았다라고 하는 엄청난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너무 소망이 되고요. 또 너무 희망이 되는 메시지죠. 어렸을 때 가끔 이제 이 오병이어에 대해서 헷갈린 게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인데 때로는 보리떡 2개, <laughs> 물고기 5마리 이래가지고 저는 좀 헷갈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2014년 남은 한 해에 오병이어와 같은 예수님의 도우심이 우리 섬기는 교회 위에, 여러분의 가정 위에, 일터 위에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이야기 32절에 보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한적한 곳으로 가서 쉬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알아보고 미리 도착 지점에 찾아와서 예수님과 또 제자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요, 그들의 모습 바라보시면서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여러 가지 진리의 말씀들을 가르치셨다라고 말합니다. 아마 애타는 마음, 긍휼의 마음으로 열심히 천국 복음을 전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던 중에 시간이 가는 줄도 모르고 어느덧 날이 저물어 가고 있었어요. 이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제안을 합니다. 뭐라고 제안하냐면, 예수님, 지금 어마어마한 숫자들이 지금 이렇게 모여 있는데 조금 있으면 해가 질 것이고 다 배고플 것입니다. 지금 이들을 정리해 주지 않으면 아마 굉장히 혼란스러울 수 있으니까 지금 이들을 마을로 보내셔서 그들로 하여금 먹을 것을 사 먹게 미리 하시는 게 혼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라는 제안을 합니다. 이러한 제자들의 제안은 굉장히 배려가 있는 것이죠. 그죠? 이 사람들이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또 육신의 허함과 피곤함 때문에 지치지 않도록 하나님 미리 주님 좀 배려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 사려 깊은 제안이죠. 자, 그런데 이때 예수님께서 뜬금없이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답을 알기 때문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이 은혜가 되고 또 걱정도 없죠. 그러나 당시의 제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 너희가 직접 먹을 것을 주어라 할 때의 마음은 굉장히 당혹스러웠을 것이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먹을 수 있단 말입니까? 지금 예수님 혹시 우리를 골탕 먹이시려고 이러시는 건 아니시죠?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굉장히 충격적인 말인 것이죠. 한번 당시를 생각해 보면요, 44절에 보니까 남자만 무려 5,000명이랍니다. 당시에 어린아이와 여자는 세지 않았으니까요. 이들까지 다 포함하면 한 15,000명에서 2만 명은 좋게 됐으리라 생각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자들이 더 많이 모이거든요. 그러면 2만 명도 넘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엄청난 숫자가 모였거든요. 35절에 보니까 모여있는 장소가 빈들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빈들입니다. 그리고 해는 뉘역뉘역 져가고 있고요. 31절에 보니까 이미 제자들은 여러 곳에서 사역하고 돌아와서 많이 피곤했습니다. 음식 먹을 시간이 없을 정도로 바빴습니다. 지쳐 있고요. 피곤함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시는 걸까? 그 안에는 예수님의 어떠한 마음, 또 어떠한 의도가 담겨 있을까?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이 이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예수님의 마음이 뭐냐면, 예수님의 마음에는요, 제자들이 그 믿음이 성장하기를 기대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자, 오병이어의 기적의 이야기가 30절에 보니까요, 사도들이 그 전에 행했던 일들, 그리고 그 전에 여러 곳에 나가서 가르쳤던 것들을 마치고 예수님께 낱낱이 보고하는 장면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7절에 있는 이야기에서 배경을 찾을 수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들에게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너희가 가서 복음을 좀 전해라, 너희가 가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라 라고 보내셨거든요. 그때 둘씩 둘씩 짝지어 나갔는데요, 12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회개하라 라는 복음을 열심히 전했습니다. 그리고 13절에 보니까 이 제자들이 많은 귀신들을 쫓아냅니다. 그리고 또 병자에게 기름을 부어 그들을 고치는 역사들을 이 제자들이 경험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자들이 둘씩 둘씩 짝지어 나가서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고 놀라운 사역들을 감당한 것이죠. 그런 다음에 이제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 우리가 이러이러한 일들을 했어요 하면서 오늘 보니까 낱낱이 하나님 예수님께 보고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요, 복음을 전하고 나가는 자리자리마다 귀신들이 막 촥 쫓겨져 나가고요, 병자들이 막 고침을 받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경험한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라고 보고할 때 그들의 표정이 어땠을까요? 그들의 목소리가 어떻겠어요? 예수님, 예수님, 저희가 놀라운 일들을 했어요. 막 목소리는 상기가 되고요, 얼굴 표정은 막 기쁨이 충만하고요. 어떤 제자는요, 성격이 급해가지고 말도 막 예수님, 예수님 이러면서 더듬더듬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얼마나 그 보고할 때의 기분이 좋았을까? 제자들도 기분 좋았을 것이고 예수님도 기분 좋았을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제자들의 이 사역 보고는요, 굉장한 보고입니다. 여러분 혹시 귀신을 쫓아내신 경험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병자를 고치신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전도사 시절에 힘든 경험을 한번 했는데요. 교사인데 한 15명 정도가 모여있는 저녁 기도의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열심히 찬양하고 이제 교회 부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한 젊은 집사 교사가 갑자기 저에게 전도사님, 그래서 예, 기도해 주세요. 아, 그럼 기도해 드릴게요. 어떻게 기도할까요? 그랬더니 하는 말씀이 며칠 전부터 거울을 보면 자기 얼굴에서 다른 얼굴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마음에 자꾸 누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것 같은, 자꾸 자기를 이렇게 지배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귀신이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두렵습니다. 너무 겁이 납니다. 도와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라는 거예요. 아주 미리 좀 얘기 좀 해주면 좀 만반의 준비를 하고 갔을 텐데 갑자기 그냥 느닷없이 귀신 얘기를 하는데요. 등골이 오싹한 거예요. 그때 찬송가 복음 찬송이 있어서 복음 찬송가를 열심히 부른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자고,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앉게 하고요, 손으로 얹고요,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15분 정도 기도한 것 같아요. 15분 동안 열심히 기도하고요, 그냥 주님 도와주셔야 됩니다. 막 겁도 나고요, 막 기도를 했거든요. 기도가 딱 끝나고 이제 그 집사님한테 집사님 괜찮아요? 라고 질문하는데 목이 쉰 거예요. 집사님 괜찮아요? 얼마나 제가 <laughs> 생소리로 막 크게 기도를 했든지 온몸에 속옷까지 다 젖을 정도로 너무 힘든 경험을 해봤습니다. 다행히 괜찮냐고 하니까 안 보인대요, 귀신이.
그리고 이제 그날 금요일이었거든요. 교회 철야 예배를 마치고 집에 갔는데요. 그날 밤에 끙끙 앓면서 잤습니다. 얼마나 그게 두렵고 떨렸든지 얼마나 긴장했든지요. 끙끙 앓면서 잤습니다. 여러분, 귀신을 쫓아내는 일, 또 병자를 고치는 일이 쉬운 사역이 아니에요. 우리가 볼 때는 야, 그렇구나 할지 모르지만요. 제자들이 이 사역들을 감당했을 때 얼마나 그 안에 충만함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쉬운 건 아니거든요. 지금 대단한 사역을 하고 돌아온 것이죠. 아마 제자들의 이 마음 안에는요, 이 놀라운 이 사역에 대한 전율이 아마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라는 말씀은요, 수천 명의 사람들을 이제 먹이는 이러한 문제는 조금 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서 복음을 전하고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일들과는 다른 문제입니다. 차라리 예수님께서 너희가 가서 병자를 고쳐라, 너희가 가서 치료해줘라, 너희가 가서 복음을 전해라 라고 했다면, 아, 예수님 제가 방금 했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러면서 자, 갑시다, 제자들하고 막 나갈 수도 있을 텐데, 지금의 문제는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는 문제는요, 수천 명이 되는 사람들의 식사를 준비한다는 건 지금 전혀 다른 문제를 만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제자들은 굉장히 황당한 상황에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이때 제자들이 생각한 방법이 있어요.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오면 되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돈으로 떡을 사오는 것이죠. 이때 예수님께서 그러지 말고 지금 주변에 떡이 몇 개가 있는지 좀 알아봐라. 그리고 그 떡을 좀 가져오라 하시죠. 그리고 그 떡과 그 물고기를 가지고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 12명에게 직접 나눠주신 다음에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배불리 먹는, 그리고 12광주리가 남게 되는 이러한 기적들을 보여주신 겁니다. 왜 12광주리가 남았을까요? 12명의 제자들이 같이 나눠주었으니까 그 바구니가 남아있었던 것이죠. 지금 12명의 제자들은요, 놀라운 기적을 다 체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너희들 골탕 좀 먹어봐라 라는 의도로 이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지금 예수님께서는 한 번 더 제자들의 믿음, 그들의 신앙을 더 성장시키기 위해, 그들의 믿음을 더 성숙하게 하기 위해서 너희가 한번 해봐라 라고 제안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요한복음에는 오늘의 본문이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예수님께서 빌립을 시험하시고자, 여기서 시험은 테스트입니다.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모의고사를 줬다는 것이죠. 여러분, 학생들에게 모의고사를 시키는 이유가 뭘까요? 시험 보다가 힘들어하라고? 시험 보다가 시험 들라고? 왜 이 모의고사를 보게 하는 걸까요? 모의고사를 통해서 내 실력이 어떤지, 내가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되고 자기의 실력을 더 한 걸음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테스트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고서 한번 줘봐라 했던 그 의도는요, 그들에게 믿음을 더 키우게 하기 위한 예수님의 배려였던 것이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바구니를 주시면서 야, 내가 줄게. 너희가 가서 나눠줘라. 그러면서 떡과 물고기를 떼어다가 1번 제자, 2번 제자 쭉 제자가 줍니다. 자, 이제 가서 50명씩 100명씩 앉아있는 곳에 가서 너희가 나눠줘라 그랬거든요. 여러분, 가서요, 바구니에서 떡을 떼어줘요. 오, 계속 나오네. 물고기를 떼어주는데 계속 나오는 거예요. 12명의 제자들이 놀라운 것들을 경험한 것입니다. 자기 생각에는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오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 줄 알았는데 오늘 예수님께는 또 다른 방법이 있다는 걸 오늘 이 예수님의 12 제자는요, 완전히 실습 교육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한계가 없다는 것을 오늘 분명히 교육받은 것이죠. 자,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믿음이 좋은 사람을 불러다가 하나님의 일을 사용하실 때도 있지만 때로는 믿음이 조금 약한 사람을 불러다가 하나님의 일을 맡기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일을 맡기심으로 말미암아 그 일들을 감당해 나가면서 그들의 믿음이 성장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좋아서 일을 툭 맡기고 너 믿음 좋으니까 일해라가 아니라 그 일을 우리가 맡기고 그 일들을 감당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한 걸음 한 걸음 성장해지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모세를 보시면 모세가 믿음이 좋을 때 이리 와라. 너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 애굽에서 구원해라. 그 믿음이 귀하고 커서 모세를 부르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때 모세를 부르신 그때 모세를 보면 모세의 믿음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모세를 불러주셔가지고 그에게 사명을 주시는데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 있습니다. 근데 그 나무가 타지 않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 음성이 모세에게 들립니다.
이런 장면을 보면요, 하나님 무조건 가겠습니다 할 것 같아요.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 그러면 제가 간들 왕이 저를 알아보나 보겠습니까? 백성들이 제 말을 귀나 기울이겠습니까? 그래? 그러면 너 지팡이를 던져봐라. 지팡이를 던지니까 지팡이가 뱀이 돼요. 그 지팡이 다 집어봐라. 뱀을 집어봐라. 집었더니 다시 지팡이가 됩니다. 손을 품에 넣어봐라. 뺐더니 나병이 걸려있고요. 그 손을 다시 넣었다 빼봐라 했더니 그 나병이 싹 없어집니다. 여러분, 이 정도 능력을 봤으면 하나님 제가 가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것 같은데 못합니다. 저는 입이 뻣뻣해가지고 말재주가 없어가지고요. 못합니다. 말 잘하는 아론을 붙여줄 테니까 그래도 가거라. 그랬더니 하나님 보낼 사람을 보내십시오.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쓰임받을 때 믿음이 훌륭해가지고 쓰임받은 게 아니라 믿음이 좀 부족함이 있지만 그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고 그 일들을 해나가면서 그가 믿음의 놀라운 지도자가 되어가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때로는요, 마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것처럼 너희가 먹을 것을 줘봐라. 네가 한번 그 일들을 감당해봐라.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준비 아직 안 됐는데, 나는 미흡한데, 나는 부족하고 할 수 없는데 그 일들을 맡기게 되면 하라 하시면 가슴이 먹먹하죠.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싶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교회 일뿐만 아니라 교회 밖의 일들도 그럴 때가 있거든요. 이걸 한번 해보라고. 그러면 그 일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라면 우리를 힘들게 하려는 의도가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더 성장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부모로서 우리 아이들이 점점 점점 건강하게 성장하기를 바라듯이 하나님 아버지도 우리의 믿음이 점점 점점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또한 예수님의 마음이거든요. 날마다 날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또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난주에 우리가 추수감사주일 맞이해서 오후에 찬양을 발표했잖아요. 제가 worship을 준비하는 것들을 보니까 네 명의 조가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worship을 준비하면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모르시죠? 알려드려요? <laughs> 뭐냐면요, 이 worship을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뭐 이렇게 가르쳐 줄 때 그 가르쳐 주는 사람이 주머니 손을 딱 넣고, 자, 오른손을 들고 왼발을 앞으로 펴고, 자, 이렇게 이렇게, 아니 그렇게 말고 뒷발 빼고, 이렇게 가르쳐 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보니까요, 다 먼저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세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보여줘요. 그죠? 팔은 이렇게 각도를 하시고요. 이쪽에서는 오른발이 나와야 되고요. 아니 왼발 나와야 되고요. 이렇게 자 따라해 보시라고. 그러면서 자기가 모델이 되어주고요. 그 다음에 그것들을 보게 하고 따라하게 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몸이 뻣뻣하신 분들도요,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따라하게 되는 거죠. 그죠? 내 조가 다 그렇더라고요. 지난주에 열심히 하셨는데 사진을 보셨잖아요. 야, 실전은 강하시더라고요. 우리 교회가. <laughs> 실전에 강한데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누군가 앞에서 이렇게 먼저 이렇게 보여주면요, 그 다음 사람이 그것들을 따라하기 쉽습니다. 말로 하는 것보다 보여주는 게 훨씬 도움이 되죠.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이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시청각 교육이고 실습의 교육과 같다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의 믿음을 키워주시기 위해서 이러한 질문도 하시고 이러한 일들을 보여주시면서 기가 막힌 한 가지는요, 예수님이 보여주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너희들 이렇게 나눠줘. 니네들 해봐. 뒷짐지고 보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우리 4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41절 시작. 예수께서 떡 5개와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시매. 자, 예수님께서 떡을 떼시기 전에 기도하십니다. 특별히 축사했다라고 말하잖아요. 여기서 축사라는 단어의 헬라어를 보니까 찬양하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헬라어 말씀을 직역해서 오늘 말씀을 보면 하늘을 우러러 찬양하셨다는 거예요. 이 표현은요, 보통 사람들이 우리가 식사할 때 식사 전에 하나님 감사해 먹겠습니다라는 식사 기도를 하죠. 그러한 맥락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기적이 일어나게 해주시옵소서 크게 그렇게 기도한 것이 아니라 식사를 하기 전에 기도하듯이 그렇게 감사의 기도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특별히 감사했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기 전에 편안하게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상황은요, 제자들이 느낄 때 빨리 해결해 주지 않으면 큰 혼란이 있을 것 같은 상황입니다. 분주해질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사람들이 혼란스러울 것 같은 상황 가운데 제자들이 먼저 예수님께 말씀한 거잖아요. 예수님 보내셔야 됩니다. 이런 마을 저 마을로 보내서 그들을 사 먹게 하십시오.
이런 다급할 수 있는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태도가 뭐냐면요, 감사의 기도로 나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기도한 후에 그 떡을 떼어서 직접 제자들에게 다 일일이 나누어 주십니다. 너희도 이같이 가서 50명, 100명씩 앉아있는 자리에 가서 그 일들을 하거라 했다는 것이죠. 뒷짐져 놓고 해봐라. 아니지. 해봐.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직접 예수님께서는 보여주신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하나 시청각 교육을 통해서 제자들을 통해서 본이 되어 주신 것이죠. 우리 말씀의 두 번째 교훈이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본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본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200데나리온의 것으로도 할 수 있겠지만 또 다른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직접 그것들을 나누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시고 하늘을 우러러 또한 기도하는 모습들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제가 늘 강조하지만 여러분, 신앙은요, 균형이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이 세상의 방법이 틀렸다, 그걸 버리고 무조건 기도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은요, 세상의 방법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라는 것, 그리고 기도로 그 일들을 해나가는 것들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제자들이 느꼈을 겁니다. 야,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놀라운 하나님의 방법도 있구나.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날 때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구해도 참 좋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것들을 배웠을 것입니다. 여러분, 본을 보고 배운다는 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기 윤태호 집사님과 김정현 전사님이 있고요. 그 셋째 아들이 유담이에요. 유담이가 오늘 아침에 물어보니까 8살이더라고 그러더라고요. 유담이가 한 돌이 지나자마자 돌잔치 끝나고 나서 얼마 안 됐다가 백혈병이라는 병에 걸렸습니다. 근데 이 백혈병이 피 안에 있는 혈액 안에 백혈병이 뭐 이렇게 있어서 좀 힘든 병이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백혈병 중에서도 더 힘든 병. 그때 서울에 있는 아산병원에 입원했었습니다. 제가 병원에만 2번을 가서 심방했던 적이 있는데요.
그때 병원에서 이야기하기로 아산병원에서 말하기를 이 병에는 완치가 없다. 그리고 한 명도 이 병에 나은 완치한 사람이 아직까지 전 세계에 한 명도 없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럼 제가 섬기던 교회가 아산 그 병원 바로 옆에 있었던 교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산병원에 종종 심방을 많이 갔었어요. 아산병원이 좋은 병원이라는 걸 압니다. 그런데 그 아산병원에서 힘들다 하는 건 진짜 힘든 거거든요. 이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국에 가지고 있는 의학으로는 쉽지 않다, 어렵다라고 하는 그런 진단이에요. 두 번째 병원을 가서 기도해 주러 갔는데요. 이 아이가 무균실에 있어가지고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들어갈 수도 없고 기도해 줄 수가 없는 거예요. 휴게실에서 김 전도사님을 만나서 기도해 주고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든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냐면 참 생각하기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중에 세 번째 오게 될 때는 좋지 못한 일이 있으면 어떡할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병원에서도 할 수 없다고 하니까, 그리고 상황도 보니까 좋지 않으니까 어떡할까, 어떡할까, 그 다음에는 어떻게 위로를 해줘야 될까, 이런 막막함을 가지고 왔었습니다. 그런데 보시죠? 여러분 보고 계시죠? 유담이가 건강하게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신 거예요. 아멘. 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 얘기가 아니고요. 그 다음 이야기예요. 이런 일이 있은 다음에 아무래도 뭐 기적은 기적이지만 저랑 상관이 없는 기적이니까 때로는 잊어버리곤 살거든요. 근데 어느 날 우리 아이가 아픈 거예요. 그리고 수술해야 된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속상하더라고요. 2년 동안 기도했는데 진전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수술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열심히 기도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유담이 가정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렇게 힘든 가운데도 그들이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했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던 그것들을 제가 봤던 것이죠. 그리고 용기가 생기더라고요. 아, 그래. 우리 집사님 가정도 그런데 우리 유담이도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께서 더 좋게 하실 수도 있겠다. 이 방법일 수도 있고 저 방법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일하고 계실 것이다. 그리고 한 걸음 한 걸음 그 일들을 하면서 결국에는 우리 현진이도 비록 수술을 통해서 건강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본을 보았다는 것, 이건요, 돈 주고 살 수 없는 큰 교훈인 것 같아요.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늘 본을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내가 벅찬 일들을 경험하게 될 때 어떻게 어떻게 한 걸음 한 걸음 그 일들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또한 우리들에게도 예수님은 믿음의 본이 되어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저는 가끔 우리 교회 장로님들 또 권사님들과 신앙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아, 참 어려울 때 이런 믿음을 지키셨다는 게 참 귀하다. 그러한 일들이요, 또 교훈이 되고 본이 되죠. 그들이 받았던 믿음의 본은 누군가의 본이고 결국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믿음의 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요, 그것을 본받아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가는 것, 결국 그 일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 성장하게 되고요, 더 성숙해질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신 그 말씀 안에는요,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고자 하시는 예수님의 간절한 마음이 있고요, 또 그 일을 통해서 믿음의 본을 보여서 더 어떠한 문제든지 그들 능히 해결할 수 있는, 또 능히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고자 하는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믿음이 성장하시고 예수님의 본을 받아 또한 그 본을 또한 나눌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 되시기를, 그래서 우리 교회, 우리 가정, 우리의 삶이 더 풍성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